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뭐야 이게?
아, 차 망가지겠다.
망가지는 게 아니고
헛바퀴 돈다 그랬어.
못 올라가. 못 올라가.
헛바퀴 돈다고 잘못하면 거기 나와 있어. 자가용 끌고 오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명s부부입니다. 오늘은 양평의 리버앤힐이라고 완전 노지 같은 그런 캠핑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기 캠핑장에 왜 왔느냐? 오늘은 생방송 오늘 저녁 신박한 네 바퀴라는 프로그램에서 촬영을 하기로 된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촬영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아버님, 저희가 드론으로 위치 계속 보고 있으니까요.
예.
입구 쪽으로만 살짝 한번 나가주세요.
예.
아버님 혹시 어디 쪽이세요?
예, 이제 거기 입구에서 비탈길 거의 올라온 부분에 서 있어요.
아, 그럼 잠시만 정차해 주세요.
예.
아버님, 이제 슬슬 출발 한번 해주세요.
예. 예.
네. 네. 아버님 천천히 주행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 앞길까지. 네, 좋아요. 지금 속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또 천천히 가면 되나요?
예, 아버님 앞에 드론 보이시죠?
예.
그거 치지 않을 정도로만 주행해 주세요. <laughs>
예.
네, 거기 보세요.
네, 와주세요.
이렇게.
네, 이거, 예, 내가 원하는 거 하나. 오케이.
야, 오케이, 여기까지 그냥
네, 오케이.
딱 멈추는 것만 하면 되겠다.
그리고 아버님, 그럼 거기, 조금 후진했다가요.
조금만 후진하면 되겠다.
거기서 우리 아까 서 있던 위치로 들어오는 거 마지막으로 한 컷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더, 좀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다시, 아버님.
오케이.
오케이. 아버님.
오케이.
네. 없는 것도 한 번만 찍을게요.
좀 흔들릴 텐데.
뜨거워.
안 뜨거운 척해. 아, 촬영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오늘 또 유난히 해가 뜨거워가지고,
맞아.
물론 저희가 하는 거는 많이 없지만은 촬영 오신 감독님하고 PD님께서 고생을 많이 하시고 계시고요. 조금만 더 찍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되는 지금 새끼 무대.
이게 아닌가 본데, 근데? 아버님 저 고프로 들고 찍어도 되죠? 들고 찍어도 되죠, 저거?
아, 저 찍어주시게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두 분 카메라 보시는 게 너무 귀여워서요. 아버님 잘 나오죠? 응.
예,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여기 한번 서시고.
일로 와.
이거 브이로그용.
아, 저 PD님께서 직접 찍어주시는데.
응.
얘도 카보이죠?
네.
네.
얘는 몇 년을 같이 한 거예요?
걔 1년이야.
헉, 근데 벌써 바꾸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걸 가고 싶었는데, 아, 그냥 너무
귀여우셔.
주세요.
비싸다. 그냥 이걸로 하자 했는데
제가 참
응.
자꾸 이게 눈에 밟혀가지고.
담소나눈.
그러면 1년 만에 몇 번을 찍으신 거예요? <laughs> 지금? <laughs> 네? 와.
아, 또 그거 들으셨구나.
아우, 다 들렸어요. 너무 크게 말씀하셔가지고 막 이러면서.
요거는 편집용. 요건 편집용.
아, 그렇지.
<laughs>
아, 그 배터리가 있나?
아직 안 켰어요, 마이크.
한번 켜봐요. 이건 있고.
그러면 제가 켜드릴게요.
네.
카메라도 배터리 갈아봤다.
켰어요.
선생님, 이거 코드 하나만 쓸 수 있어요? 충전?
충전.
아니, 콘센트.
배터리 충전?
220이요? 예, 예.
아, 220.
전에 촬영하다가 중간에 왜 녹화하면은 화장실 갔다 오세요 그러잖아요.
네. 네, 마이크를 안 끄고 가셨구나.
아니요, 마이크 끄고 가라. 마이크 끄고 화장실을 갔는데 어떤 분이 너무 급하게 오다가 정말 휴지를 <laughs> 스커트 입었는데 치마가 이렇게 올라간 상태로 이 스타킹이 <laughs> 여기서 여기에 휴지가 껴갖고 이렇게 온 거예요.
네. 길게? 응. 헉, 어머.
<gasps> 다들 놀래가지고 창피해가지고 막 가려드리고 막.
헉, 아이고.
아, 여기는 치마가 괜찮은데 뒤에 치마를 스타킹이 먹은 거예요.
뒤에가.
왜?
아, 있어요. 궁금하시죠? <laughs> 안 알려드려요.
어머니 탐나세요?
재밌겠다. 아, 전 장비에 관심이 없어요. <laughs> 저희 신랑이 너무 좋아하니까, 너무 너무 좋아라
오늘 되게 굉장히 관심 많아 보이시는데? 네.
저는 관심이 많아요.
하니까.
지금 PD님께서 직접 이렇게
<laughs>
네.
찍어주시고 계신 거예요.
그럼요.
네, 영광입니다.
오늘 저희 한 촬영 50% 정도 진행됐는데 방송 촬영해보니까 어떠세요?
50%요?
예. 아버님 화들짝 놀라시네요?
그만해야 되겠는데?
<laughs>
<laughs>
아, 어지러워. <laughs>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거짓말이고 한 65% 정도 됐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예,
다행이네요.
재밌어.
PD님께서 재밌게 해주시고 촬영 편하게 해주시니까 일을 많이 시켜서 문제지.
예. 아유, 너무 수월하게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재밌어요. 진짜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가지마. <laughs> 떠나지마.
일로 와. 왜 불편하게 거기.
나 여기가 좋아.
요렇게까지는 막 이렇게 오셔가지고 막 하지 마요. 아니, 너무 좋다고.
눈치 없이 그랬구나.
좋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사람이 원래 자기가 흥미 있으면 이렇게 끌리잖아요. 가게 되고. 그러니까 확실히 진짜라고. 진짜 관심 있으신 거예요.
감독님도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오늘 게시하시는데.
<laughs>
여기 짝대기라 그러지 말고 삼각대.
이 질문 드릴 거는 간단하게 캠핑 어떻게 하시다가 시작하게 되셨는지.
촬영하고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에 잔뜩 흐려가지고 비가 올 것 같았는데,
아침이 밝았어.
보통은 커피를 그냥 가루 커피, 베트남 커피나 그런 거를 먹는데요. 가끔 이렇게 시간이 여유가 있을 때는 커피를 내려 먹거든요. 그 맛, 물론 다 아실 거예요. 내려 먹는 거랑 그냥 먹는 거랑. 자, 커피가 다 갈렸습니다.
물도 준비됐습니다.
자, 커피를 붓고요. 그렇게 해서 한 템포 쉬고요. 처음에는 뜸을 들이는 시간이에요. 우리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laughs> 조용히 조용히. 자, 뜸이 들었으면 커피가 고프니까 물을 빨리 부어주세요. 자, 들어가라, 들어가라, 쑥쑥 들어가라. 촬영을 제대로 안 하고 있었네요. <laughs> 이게 다른 데를 찍고 있었네요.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아니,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 촬영은 잘 했고요. 아침에 11시부터 거의 5시?
넘었어.
5시 좀 넘어까지 촬영을 했습니다. 촬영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많은 것도 있고 뭐 두 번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저희 차가 원체 소개할 게 많잖아요.
맞아.
그래서 찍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너무 재밌게 촬영한 것 같아요. PD님이나 감독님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열정적으로 찍어주시고.
힘든지 모르고 촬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렇게 다 촬영하고 뭐 간단하게나마 저녁 식사 같이 하고요. 그러고 이제 한 8시 반? 그때 퇴근하셨어요. <laughs> 저희도 이제 그때 이제 캠핑을 온 것 같은 좀 느낌을 받았고. <laughs> 하여튼 이 촬영한 거는 아마 방송이 됐을 것 같아요. 이거를 먼저 내보낼 수는 없거든요. 잘 보셨을 것 같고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희 이제 아침 먹고 커피 내려서 한 잔 마시고 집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올라갔냐?
돌아가기 전
나 저런 산 처음 봐.
다음엔 저 산 가자.